이 채널은 위 업체 후원자들과 함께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MJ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멘스 PN 신제품의 IP address sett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PN 신제품의 IP address setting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assign name도 없고, 그다음 IP address도 할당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MAC address만 보고 동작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동작하고 충돌 같은 것도 없는 상태죠. 그래서 이 IP address setting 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한 편인데, 이 IP address가 근데 상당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잘 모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제 CPU에다가 하드웨어 configuration을 먼저 해버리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면 각 device, 뭐 예를 들면 IM 모듈이나 드라이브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IP address가 없기 때문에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CPU에는 1대1로 PC에서 CPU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어떻게든 PLC는 준비가 될 수밖에 없는데, 다른 제품들이 IP address가 최초 단계에 설정이 안 돼 있으면 백날 다운로드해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CPU에서도 접속할 수가 없고요. CPU에서는 해당 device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assign name하고 IP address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도 없죠. 그래서 아예 CPU에서는 연결도 안 되고 다운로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최초 단계에서 이 IP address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PN 신제품 IP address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게요. 사실 신제품이라고 제가 적어는 놨지만 factory 세팅한 다음 제품도 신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IP address setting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TIA Portal을 켜고요. TIA Portal이 아닌 SIMATIC Manager의 경우는 이게 약간 조금 달라요. 창이 다르거든요. 그거는 다른 부분에서 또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Create New Project 해가지고 뭐 001 underbar IP underbar ADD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게요. TIA Portal로 이용해서 현재 제가 지금 1200 제품하고 V90 두 개가 있습니다. Project View. 앞서 찍었었던 factory 세팅하는 방법을 통해서 둘 다 이제 완전히 깨끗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Online access를 통해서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리얼테크 PCIe 제품으로 들어가서 Update Accessible Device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Accessible Device라고 해서 연결된 제품은 총 두 가지고요. 요 마크를 보니까 요 놈은 CPU고 요 놈은 드라이브 제품이네요. 그래서 현재 MAC address, Accessible Device라고 하는 assign name이 없는 상태의 제품 두 개와 IP address가 없어서 MAC address가 검색이 되는 두 가지의 제품, 그러니까 신제품 두 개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류를 확장시키겠습니다. 다음 Online and Diagnostic을 들어가게 되면 1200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하게 얘가 스스로 저한테 뭘 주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물음표 물음표해서 아예 읽어오질 못하고 있어요. IP address가 없으니까 뭘 읽어올 수가 없는 거 상태인 거죠. 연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function이라고 하는 분류를 아래로 더 늘리게 확장시키면 assign IP address라고 하는 게 나오고요. 아래에는 assign PROFINET device name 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계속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PROFINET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IP address, 그 다음 PROFINET device name 하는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CPU에서 해당 제품을 검색을 하고 아, 이 제품이 뭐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과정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두 가지가 매칭이 되지 않으면 CPU는 해당 제품에 어떠한 데이터를 줄 수도 없고 가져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assign IP address를 통해서 현재는 MAC address를 연결을 해서 IP 192 192 168 0.1 이라고 제가 입력을 하고요. Subnet mask는 255, 255, 255, 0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192.168을 왜 자꾸 고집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멘스 PROFINET 그 고유 할당 번호가 19168입니다. 그래서 19168은 바꿀 수가 없는 번호예요. PROFINET 번호니까. 그래서 assign IP address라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제 1200 제품의 이 assign IP address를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1200 말고 이 V90 제품에 Online Diagnostic을 들어가시면 이 같은 경우에는 CP가 좀 좋은 게 달려 있어서 데이터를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assign IP address로 들어가 보시면 또 똑같이 MAC address를 통해서 192, 168, 0.2번으로 작업을 하게 해요. 그래서 subnet mask는 255, 255, 255, 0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ssign IP address 클릭.
중간에 있는 번호는 아무 번호나 해도 되는데 현재 내 PC가 19168 0. 몇 번이니까 그냥 제가 0번으로 그냥 한 겁니다. 요건 아무 번호나 쓰셔도 되고 요 뒷번호도 아무 번호나 쓰셔도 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19168 0.1번이 CPU입니다. 거의 뭐 그냥 약간 국룰처럼 서로 정해놓은 제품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요 address를 하고 다시 Update Accessible Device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제 assign name은 없지만 IP address가 정해져 있는 제품 두 개가 이제 검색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19168 0.1, 19168 0.2 이런 식으로 IP address가 할당되어 있는 제품들이 작업이 됐어요. 이 online diagnostic 이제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아까는 이제 MAC address라서 이제 올라오지 않던 데이터들이 19168 0.1이라는 이제 address를 할당이 됨으로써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을 읽어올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해당 CPU에 현재 문제가 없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고 현재 상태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이제 알게 되면은 작업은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PROFINET 이제 device name도 사실 여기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마음대로 뭐 PLC underbar 1 뭐 100번이라고 할까요? 1 100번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 assign name 이라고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제품의 이제 assign name이 PLC 100이 된 겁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V90으로도 가서 online and device 들어가서 function에서 assign PROFINET device name에다가 제가 뭐 V90 underbar 100번이라고 마음대로 집어넣고 assign name을 클릭하게 되면 이 해당 제품의 assign name이 마음대로 이제 V90 100 successful 이라고 작업이 됐어요. 그럼 이제 제가 다시 update accessible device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제는 나올 때 PLC 100 192.168 0.1이라고 하는 제품, 그 다음 V90 100이라고 하는 19168 0.2번을 가진 제품, 이 두 개가 이제 확인이 되죠. 그래서 assign name을 수동으로도 바꿀 수도 있고 IP address를 수동으로도 바꿀 수 있다는 거, 요거는 알아두면 좋습니다. 물론 이제 좀 한 가지 단점은 PLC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온라인 데이터를 집어넣어 놓으면 지 스스로 이제 계속 기억을 하게 되는데, 이 V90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점이 있는 게 요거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일부 제품 기종에서는 이 장비를 껐다 키게 되면 이거 날라갑니다.
드라이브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독특한 게 이제 램이 있고 롬이 있기 때문에 현재 램 데이터들을 다 손을 봤어요. 근데 이 램 데이터를 롬 데이터로 save를 안 하게 되면 껐다 키면 다시 초기화 됩니다. factory 상태로 다시 되돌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끝을 내게 되면 이 해당 제품은 아마 그냥 assign name이 다 날아갈 수도 있어요. assign name이나 IP address가 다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를 꼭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요 V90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V90 같은 경우는 이 상태로 끝을 내면 안 되고 V90을 위해서 나온 V Assistant를 켜서 이더넷 connection을 이용해서 접속을 한 다음에 V90의 Device Configuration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면 Save Parameter to ROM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꼭 이용해서 RAM to ROM이라고 하죠. 지멘스식으로 RAM to ROM이라고 하는데 이 RAM to ROM이라고 하는 걸 해줘야 장비를 껐다 키더라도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꼭 이 RAM to ROM이라고 하는 것을 꼭 이용해서 작업을 완료를 해놔야 이제 아, 안심하고 어드레스가 정확하게 들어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set PROFINET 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 뭐 specify 5 telegram with S7 1500이라고 하는데 1500도 아니죠, 어차피. 뭐 network configuration도 가보면 이 assign name이 이런 제품으로 되어 있는 건데 좀 특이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아까 그 번호가 아니죠. V9_100이 아니죠. 요런 assign을 가지고 있구나. 19168 0.2 이렇게 작업이 돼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손을 댈 수가 없죠. TIA Portal에서 작업을 해버렸으니까 할 수가 없게 돼버린 겁니다. 이걸 끄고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됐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V90의 이제 name이나 IP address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TIA Portal을 이용해서 해당 제품들의 IP address나 assign name 같은 거를 한번 바꿔봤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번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